안녕하십니까?
오늘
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컨트롤의 마법사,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.
스트라이크 1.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. 삼진 아웃. 멈춰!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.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삼진, 삼진, 삼진입니다.
투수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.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한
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선수들 사이에서 돌고 그랬죠.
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삼진입니다.
에이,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힐 수가 없어요. 비운의 2인자 김시진 선수. 이 선수도 현역 때는 거의 언터처블이었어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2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. 안타!
정말 잘 쳤어요, 이 선수. 야구 센스가 좋아요. 아주!
볼입니다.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. 공이 매섭습니다. 타자 삼진아웃.
지금은 무조건 비슷하면 배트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.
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. 헛스윙입니다. 아, 잘 골라냈네요. 볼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담장 너머로 갑니다.
결국 이 타자 여기서 한 방 날리네요. 잘 쳤어요.
경기 끝났습니다.
결국 승부가 나네요. 양팀 선수들, 또 감독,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그럼 이것으로 모든 중계를 마치겠습니다.